꿈이 없는 아이들. 부모 탓일 수도 있다. 어릴 적에는 꿈과 상상력이 풍부한데, 어른이 되면서 이를 잃어가는 아이들이 늘고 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는 화가의 꿈을 포기한 이유를 큰 보아뱀이 코끼리를 삼킨 그림으로 표현했다. 어른들은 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모자로만 보았는데, 결국 어린 왕자는 꿈을 포기하고 다른 지식에 빠져들라고 조언받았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10대 청소년 중 상당수가 꿈을 갖지 않고 있다. 초등학생은 19.3%, 중학생은 38.2%, 고등학생은 27.2%로 조사돼 다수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꿈을 가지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러한 현상에서 어른들의 탓도 크다. 그 원인 중 하나로는 공교육에서 진로교육과 상담이 부족한데, 아이들에게 자신의 흥미와 좋아하는 것을 찾을 시간을 주지 않고 있다. 부모들은 자녀에게 내신과 수능 성적을 중시하며 좋은 대학에 가면 꿈이 자연스럽게 이뤄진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행복의 결정적 요인은 로버트 월딩어 교수에 의해 따뜻한 인간관계로 밝혀졌다. 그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학벌이나 명예가 아니라 가족과의 따뜻한 관계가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치며, 특히 아동기 가족과의 관계는 평생에 걸쳐 행복에 영향을 미친다. 또한 아이들이 꿈을 키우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학습된 무력감이다. 마치 이터 끈으로 묶인 코끼리처럼 부모가 제한적인 세계를 강요하면 자녀는 자신의 잠재력을 모를 수 있다. 미래는 어른들이 경험한 것보다 훨씬 더 방대하며 아이들에게도 무한한 가능성이 있음을 부모는 인식해야 한다. 아이들이 꿈을 갖지 못할 때 그 이유는 단순히 아이들 탓이 아니라 부모의 태도와 교육 환경도 큰 역할을 한다. 꿈이 없는 아이는 행복을 느낄 수 없다. 따라서 우리는 아이들에게 넓은 세계를 보여주고 자신의 꿈을 찾도록 도움을 주어야 한다. 꿈이 없는 아이들. 부모 탓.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